십일월 십팔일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고 찬양할 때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여행을 다니는 동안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늘 잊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자비의 아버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묵상하고 찬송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크나큰 위로를 경험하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자비를 묵상하고 찬양할 때 무궁무진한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위로할 때 풍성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또 다른 위로를 낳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자를 통해 환난 중에 있는 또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바울을 통해 위로가 전해지듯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위로는 시간과 내용에 있어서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위로는 풍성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주위 사람들을 위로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위로함이 풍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풍성한 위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비롯해 여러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환난과 핍박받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길이 임할 것입니다. 가까이에서 또 저 멀리까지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시간 동안 하나님께 위로를 받으셨습니까? 받은 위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